이제 우리 앞에 있는 주적 북한군은 예전에 어리버리한 그런 북한군이 아닌 실전 전투 경험이 아주 충만한 강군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뜻이고요. 그에 반해 우리 군대는 좌파들에 의해 안팎으로 무너져서 아무도 가고 싶지 않은 군대, 심지어 군 간부들마저 심각한 수준으로 이탈하고 있는 상태예요. 좌파들에게 딸랑딸랑 해야 진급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한국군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 이번에 군사분계선을 넘어왔던 삼십여 명의 북한군에 의해 우리 군 장병이 사살되었다면, 만약에, 만약에 말이죠. 그렇다면 좌파들은 이를 은폐하려 하겠습니까? 안 하려고 하겠습니까? 북한군 삼십여 명이 군사분계선을 넘어 들어온 사건, 또 땅굴 파다가 걸린 사건, 미국에서 군사장비 밀수하다가 에프비아이에 의해 체포된 사건, 또 있죠. 어디 지방에서 수류탄 발견된 사건. 북한 얘네들은 지금 시시각각 움직이고 있는데 말이죠. 우리는 은폐하기 바쁘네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왜 공개하지 않았냐라는 질문에 우리 군대 안 갔다 온 국방부 장관은 별일 아니다 식으로 얘기했어요. 이번에도 북한에서 먼저 얘기해서 언론에 노출되어서 알았지 않습니까? 이렇듯 우린 지금 북한 내부 사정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저번에 국정원 정보라인들 전부 노출되어가지고 북한 내부에서 우리한테 정보 주던 휴민트들 전부 러시아로 넘어갔거든요. 미국에서 정보 안 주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정보 말해 뭐합니까? 제일 중요해요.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얼마 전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서 전 세계가 똑똑히 봤습니다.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의 눈부신 활약을 말이죠. 이란은 시작서부터 진 겁니다. 여담으로 만약에 이스라엘이 한반도 남쪽 여기에 있었다면 김정은이 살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거에 대해서도 해드릴 얘기 정말 많은데 오늘은 일단 우리 군대 얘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아무튼 한국군은 총체적 난국입니다. 정보뿐만이 아니에요. 안팎에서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겁니다. 좌파들은 북한의 불리한 내용들은 항상 은폐해 왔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우리 공무원이 사살돼서 불에 태워져 가지고 시체도 못 건졌는데 이를 덮어버리기 바빴고요. 또 있었죠. 탈북한 북한 주민 그냥 언론에다 공개 안 하고 다시 북한에 보내버렸잖아요. 자, 다시 북한군에 의해 우리 측 장병이 사살되는 사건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과연 좌파 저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전처럼 은폐하려 할까요? 아니면 공개하려 할까요? 그리고 현 포스타 장성 일곱 명 전원을 잘라버린다 합니다. 그 말은 즉 위에 일곱 명만 교체되는 게 아니라 그 아래 아래 아래로 싹 다 물갈이 된다는 얘기예요. 군이 이렇게 정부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요, 만약에 좌파들 눈치 보는 군대로 바뀌어버리면 정상 임무 수행을 못하는 한국 군대가 이게 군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우리 주적인 북한군은 하루하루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핵 가진 거 빼고는 솔직히 별 볼 일 없었잖아요. 이제는 아닙니다. 실시간으로 강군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북한군이 일만 오천 명 파견해가지고 오천여 명이 전사했거든요. 이를 통해서 북한군은요, 현대전에서 필요한 실전 전투 경험을 얻었어요. 이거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겁니다. 드론을 통한 현대 전장의 전술 경험은 있잖아요. 이건 진짜 우리한테 엄청난 위협이 되니까요. 드론과 연계한 전투 수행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적 드론은 어떻게 식별하고 대응해야 하는지, 또 어떤 식으로 병력 운용을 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게 실전 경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교리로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경험이 없으니까. 거기다가 드론 한번 날렸다고 드론 사령관 특검하는 미친 좌파들이니 이제 어느 누가 드론 관련 보직으로 가려고 하겠습니까? 갔다가 잘리면 나만 손해인데 기피보직이 이래서 생기는 겁니다. 드론은 정말 현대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가성비 또한 미쳤잖아요. 몇 푼 하지도 않는 드론으로 몇십억짜리 고가 장비들 때려잡을 수 있으니까요. 몇십억짜리 전투기, 탱크 이런 거 박살낼 수 있으니 이게 얼마나 가성비 높은 장비입니까? 그런데 북한군은요, 드론 전술 전략뿐만이 아니라 러시아가 북한한테요, 드론 생산 기술까지 공유해주고 있어요. 자, 보세요. 우리 드론 전투 경험이 전무한 우리한테는 엄청난 위협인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는 상황에서 러시아가 운용하고 있는 장비들 중에 사십 퍼센트가 북한산 장비입니다. 무슨 말이냐? 북한군은 핵 빼고 다 고철이다? 이 말이 이제 아닌 거예요. 북한군 전투 장비들은 실시간으로 현재 현재 전장에서 검증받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시가지전은 말할 것도 없고 티씨 쓰리라고 하죠. 저희 때는 구급법이라 그랬는데 아무튼 이제 핵만 가진 거지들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냥 동해로 탄도미사일 뽕뽕 쏘던 예전의 북한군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북한군은 시시각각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 군은요, 초급 간부 예우는 정말 최악이고요. 명예전역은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미친 좌파들, 이건 정말 반국가 세력인 겁니다. 초급 간부 예산 왜 깎는데 군을 아주 당나라 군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또 군 가산점제 폐지는 어떻고요? 이는 단순히 인력 부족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랜 기간 군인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좌파들의 가스라이팅에서 비롯된 최악의 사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